박정희 대통령은 우리 5,000년 가난을 물리친 분입니다. 그야말로 우리 역사상 가장 좋은 일을 우리 국민들한테 배고픔을 이기다 하는 것보다 그보다 더 큰 일은 없습니다. 그런 역사적인 성웅, 영웅을 우리가 잘 기려야 되고, 또 지금까지 박정희 대통령이 해놓은 것 때문에 60년 동안 잘 먹고 살았어요. 근데 우리가 한 단계 더 올라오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해놓은 것을 현대판으로 해석해서 새롭게 만들면은 우리가 초인류 국가로 가겠다. 제가 늘 그런 거 느끼고 있었고, 이번에 그것을 제가 대통령이 나오면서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일을 현대판으로 재해석해서 새롭게 대한민국을 만들면 초인류 국가로 간다. 그런 의미에서 새로운 박정희를 주장을 했습니다. 예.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가 쓴 거래와 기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그거 보면은 언제든지 거래를 해야 된다. 거래. 거래의 기술이다, 그게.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 관세, 전 세계 관세 매기는 이유가 무역 흑자 내는 나라에 반비례해서 무역 흑자를 자기들 미국에 많이 내는 나라는 관세가 더 높습니다. 그래서 그 무역 흑자를 많이 나는 품목에 대해서 우리도 연구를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석유를 사고 가스를 중동에서 많이 사오는데 미국의 기름과 가스를 좀 사주고, 또 다른 거래는 에이펙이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은데, 트럼프 대통령이 1기 때 트럼프와 2기 때 트럼프는 다릅니다. 1기 때는 70%가 사업가고 30% 정치인인데 지금은 한 5대5 될 것 같고요. 말년에 가면은 70%가 정치인으로 바뀝니다. 그러면 정치인으로 바뀌면 명예를 생각하고, 그러면 이런 분은 노벨 평화상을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에이펙 때 트럼프 대통령 보고 푸틴 대통령 좀 데리고 오고, 또 저는 윤석열 대통령과 페루 에이펙을 같이 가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과 관계가 좋게 만들어서 에이펙 때 김정은을 그 경주에 데리고 오면은 이것이 육자회담이 됩니다. 중국은 자동 오고, 그러면은 한반도 평화가 굉장히 빨리 다가올 수 있고 기반이 닦아집니다. 그러면 푸틴이 전쟁 끝나서 오고 김정은이 와가지고 한반도 평화 기초가 닦아지면은 그러면 그 자체로서 노벨상 평화상감이 될 거다. 그러면 트럼프 보고 이런 걸 우리가 하겠다. APEC 꼭 참석해라. 또 이런 내용을 사실 조셉 윤한테 제가 또 전달해 놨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지금 보고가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이번 대통령이 제가 되면 이걸 바로 실행을 해서 트럼프와 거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